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명자 다락방으로 인도받습니다. 늦은 시간인데 꼭 필요한 말씀을 꼭 필요한 시간 동안에 정확하고 세밀하게 성령 인도받아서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성취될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이 속에서 자신의 성취될 미션을 찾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제목은요, 치유전도를 위한 미션이에요. 오늘 일 부 메시지가 치유하시는 하나님, 이 부 메시지가 치유하는 성전이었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말씀 나눌 겁니다. 시간이 있으면 좀 찾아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이 나중에 참고해보세요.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무슨 내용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한 다음에 홍해를 건넌 다음에 마실 물이 없는 거야. 이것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었어. 그러는 가운데 어느 곳에 도착해가지고 오아시스를 만난 거야. 와, 됐다, 이제 살았다 이러면서 이걸 물을 마시려고 해보니까 도저히 마실 수 없는 쓴물이었던 거야. 그 동네 이름이 마라였어. 마라라는 곳에 물이 있었는데 너무 쓰니까 마실 수가 없는 거지. 그러니까 백성들이 다 원망하잖아. 아니 진짜 기껏 나왔는데 물도 없고 이거 뭐 어떡하냐, 뭐 어떻게 살란 말이냐 이거 가지고 집단으로 막 불신앙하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막 이것들, 이 불신앙을 깨트리면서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주시면서 이제 모세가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을 주신 거야. 그래서 뭘 이제 나무 같은 거를 집어던, 집어넣었더니 거기에서 이 쓴물이 단물로 변화되어 가지고 마실 수 있는 물이 된 거죠. 이걸 두고 하나님께서 중요한 메시지를 주시는데 이게 이십육 절 한 절의 말씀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찾아서 읽어드릴게요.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나오는 이 말씀이 나중에 가면 큰 메시지가 되는데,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그리고 중요한 말이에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저는 이 말씀 너무 좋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이 부분을 히브리어로 전문 용어로 하나님의 이름 중에 하나인 여호와 라파라고 합니다. 나는 여호와 라파다 라고 하시는 말씀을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 그래서 치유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 말을 히브리어 원어로 여호와 라파라고 해요. 길 가다가 혹시 라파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 보이면은 아, 저 사람이 성경을 읽었구나 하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대구에서 치유사역 하시는 우리 초대교회 전도자들 통해가지고 마약 치유 운동이 일어났는데 여기 치유센터 이름이 라파 뭐, 뭐 교정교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있어요. 라파라는 말은 치유한다는 말이에요.
이 구절에서 나온 찬양이 있는데 오늘 현장 예배 참여한 친구들을 아시겠지만 이 부 예배 직전에 찬양팀하고 같이 불렀던 찬양이에요. 주 여호와 능력의 주, 내 영혼의 치료자, 말씀으로 날 고치시네 주님 나의 치료자. 그 찬양이 오늘 이 십오 장 이십육 절 배경으로 만든 찬양이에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걸 가지고 만든 찬양. 그래서 여기에서 보니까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이걸 알 수 있죠. 이것을 우리가 오늘 언약으로 붙잡고 누려야 되겠습니다. 서론에 보면 그러면 왜 치유운동이냐? 치유운동이 필요한 이유를 볼게요. 간단하게. 전 세계가 지금 병, 병들어 있거든요. 지금 전부 다 병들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제는 점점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병이 심각해지고 있어요. 어떻게 심각해지고 있습니까? 수적으로 증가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세계적으로 확산되고 있고요. 전염되고 있고 연령층으로 봤을 때 그 저연령층으로 점점 내려간다는 거죠. 연령이 계속 내려가. 이게 지금 질병의 상태거든. 병든 사람이 점점 많아져요. 그리고 전 세계 병이 더 많아져요. 그죠? 우리가 지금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당장 뭐 봐도 아니 우리가 이렇게 마스크 쓰고 옆자리에 사람 앉지도 못하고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 전 세계에서 누가 예측을 했겠어. 근데 지금 이렇게 되어버렸거든. 그러면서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정신병. 이런 정신의 질환, 질병 이런 것들이 점점 커지고 있고 점점 많아지고 있고 전 세계로 점점 퍼져가고 있고 그리고 나이 어린 친구들한테까지 계속 내려가. 이제 어린이들이 우울증 걸려있고 어린이들이 정신병 걸려가지고 자살하고 이런 상태까지 갔단 말이지. 얼마나 지금 답답한 일입니까? 안타까운 일입니까? 근데 이 부분을 아무도 해결을 못한단 말이에요. 육신의 질병도 해결하기 힘들고 더 힘든 건 마음, 정신의 질병은 해결이 안 되죠. 그죠? 사실상 이거 해결이 안 되는 거야. 지금 정신, 정신의 질환 같은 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제대로 된 게 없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건 신경안정제, 완화시키는 것밖에 없어. 이런 부분도 필요합니다. 이런 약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근본 치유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서 근본적인 영적 질병은 전, 정말 치유가, 치유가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지금 세상에서는 치유가 절대 불가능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병들어 있는 전 세계 치유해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왜냐? 이렇게 병들어 있는 현장을 두고 하나님은 분명한 성경의 약속을 주셨거든요. 치유에 대한 분명한 약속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성경의 근거가 쭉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오늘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육 절 봤지만 치유하시는 하나님이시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그래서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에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낫게 될 것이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에 병든 자 서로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 이 외에도 성경에는 치유에 대한 분명한 약속과 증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는 복음 가지고 참된 치유 운동을 해야 되겠다. 복음으로만 가능한 진짜 치유 운동을 해야 되겠다는 거죠. 이것을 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요, 일부 예배 정리해 볼게요. 일부 예배 치유하시는 하나님 그랬죠. 여기에서 세 가지를 특히 말씀해 주셨는데요. 애초에 레위기 십오 장 여기 우리가 들어갔잖아. 이 부분은 위생에 대한 얘기예요. 청결에 대한 이야기예요. 전염병 예방에 대한 이야기들이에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가 생기면 뭐는 부정하고 뭐는 부정하고 언제까지 부정하고 어떻게 해야 정하고 어떻게 해야 깨끗해지고 이러니까 이거 뭐 언제까지 부정하다, 며칠 동안 부정하다, 어느 정도까지 되어야 이제 제사장에게 보여주고 이제 회복하는 것이다 하고 쭉 나오는데 자세히 읽어보면 전염병 방지에 대한 굉장한 메시지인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 가는 가운데 의사도 제대로 없고 위생 수준 뭐 이런 것도 잘 모르잖아. 지금 삼천, 삼천 몇백 년 전 얘기거든. 그러니까 이게 이해가 되겠냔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대한 메시지를 아예 그냥 말씀으로 주신 거예요. 병 걸리지 마라 이거지. 위생 잘해라. 청결 잘해라. 그러니까 유출병이 있어가지고 여러 가지 질환의 우려가 있고 위생이 되게 악화되었으면은 다른 사람에게 옮기지 않도록 잠시 진 밖으로 나가가지고 청결해질 때까지 거기 있어라. 그리고 물로 잘 씻어라. 그래서 씻지 않으면 부정하다. 씻어야 정하다. 이것은 이렇게 해가지고 설명하는 것처럼 하면서 사실은 육신적으로 전염병 막을 수 있도록 딱 이렇게 위생관리를 해주는 부분들이죠. 그 일 차적인 내용들이에요. 근데 여기에 영적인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영적인 의미가 있냐? 부정한 것에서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어떤 것은 깨끗하지 않다라는 말이죠. 부정이라는 말은 깨끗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이 부정한 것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했거든요. 우리를 깨끗하지 못하게 하는 것에서 떠나라. 다른 말로 해서 우리를 치유할 수 없는 것에서부터 다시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느냐? 부정한 것에서 떠나라는 말은 병들 수밖에 없는 것에서 떠나라. 틀린 것에서 떠나라. 망할 수밖에 없는 것에서 떠나라. 그래서 대표적인 걸로 뭘 말씀하셨냐면 사람의 말을 마음에 두지 마라. 이렇게 말씀했잖아요. 왜? 하나님의 말씀 아닌 사람의 것을 자꾸 마음에 두면 이게 틀린 것이 되는데 이 틀린 것이 자꾸만 내 마음에 영향을 끼쳐가지고 내가 망하는 쪽으로 영향을 자꾸, 자꾸 주게 되거든. 그러니까 사람이 하는 말을 참고는 하시되 귀다 너무 붙잡히지 말라는 거예요.
무시하면 안 돼. 잘 참고는 해야 돼. 그러나 그것에 붙잡히고 그것에 매이지 마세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담아야 되거든. 우리가 담아야 될 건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래서 틀린 것에 붙잡혀 있지 말고 떠나라. 두 번째, 영적인 병에서 떠나라. 여기에서부터 해방을 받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눈에 보이는 질병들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는 눈에 보이는 육신의 질병, 나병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일부 예배는. 근데 이 나병이라는 것이 사실은 오래된 것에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신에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이라고 보이는 이것도 정확하게 보면은 눈에 보이는 것은 드러난 결과일 뿐이고 그 전부터 오랫동안 쌓여왔던 거거든. 영적인 것에서부터 깊이 시작되어 가지고 마음과 정신을 사로잡고 이것이 육신으로 어느 날 드러난 거야. 근데 사람들은 육신에 드러난 질병만 고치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면 이건 당장 없어져도 이게 병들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오는 새로운 문제가 또 다른 데로 뚝 튀어나오는 거야. 또 튀어나온다니까. 그러니까 근본을 해결해야 된다고. 오래된 영적인 병에서부터 떠나야 육신 문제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일의 주역이 누구냐면 제사장이거든요. 그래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제사장에게 보여라. 병이 나았으면 꼭 제사장에게 확인을 받아라. 무슨 말입니까? 제사장은 재앙을 막는 사람이에요. 재앙을 막는 제사장의 응답을 우리가 직접 받도록 하나님이 만들었어요. 그럼 이걸 뭘 하는 것이냐? 운명에서 떠나는 것이다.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재앙만 날 수밖에 없는 운명 가운데 사로잡혀 있는데 여기에서 나오라는 거죠. 우리를 이것에서 나올 수 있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복음 회복하는 제사장으로. 그러니까 이거 우리가 붙잡으면 운명에서 빠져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입니다. 일부 예배, 틀린 것에서 빠져나오라. 영적인 것에서 해방받아라. 영적인 병에서 해방받아라. 재앙을 막도록 운명에서 빠져나와라. 이것을 두고 일부 예배 때 메시지를 준 겁니다. 이 전체적인 걸 두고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면 제사장에게 꼭 보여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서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이 응답을 받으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치유하는 응답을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는 받아야 되겠습니다. 이부 예배에 치유하는 성전이라고 했어요. 여기서도 중요한 메시지와 미션들을 많이 주셨어요. 이 운동이 어디에서 시작되었느냐? 광야에서 시작됐거든요. 광야에서의 치유 운동입니다. 어떻게 일어났습니까? 이 광야에서 모든 문제와 함께 답을 찾아주는 답을 전달해줬습니다. 모든 문제가, 문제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이 답을 확인시켜주고 여기에 대해서 최고의 언약과 최고의 응답을 전달하는 시간표가 바로 광야에서 일어났던 겁니다. 이게 지금 광야에서 일어나는 운동이에요. 이걸 뭘 가지고 설명하느냐? 문제와 해답과 언약과 응답을 무엇을 가지고 설명했냐? 성막을 통해서, 그 성막 안에 있는 성물 하나하나를 통해서 설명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 성막에서 드려야 될 예배에 대해서, 제사에 대해서 쭉 설명했죠. 이게 레위기였어요. 그래서 뭐 나왔습니까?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나왔잖아요. 그리고 음식 얘기가 나왔어요. 그리고 질병 얘기가 나온 겁니다. 이렇게 순서대로 해가지고 우리한테 쭉 흘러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이 성막에서 이 부분을 치유하는 것에 대한 메시지를 준 겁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성막에서 해야 되는 치유 사역이 뭡니까? 첫 번째가 시급한 치유가 있다. 진짜 시급하게 해야 되는 치유 내용인데 어떤 병을 치유해야 되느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영적 질병을 치유해라. 그리고 노예되고 광, 노예근성, 광야근성 여기에서 빠져나와라. 이걸 치유하는 영적인 치유 사역을 하는 곳이 바로 성막이고 교회라는 거죠. 우리가 받아야 되는 응답이에요. 그러면서 가장 먼저 치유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저 이방인들 살려내도록 이삼칠 나라 살리고 저기 오천 종족 살리고 후대 살리고 치, 어, 티씨케이 살리는 것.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릴 현장을 사명으로 주신 거예요. 자, 세 번째, 지금 칠판이, 칠판이 점점 좁아진다. 할 거 많은데 아무도 할 수 없는 노바디의 치유를 우리는 해야 되겠습니다. 어떤 치유냐? 저 병들어 있는 엘리트, 그 다음에 사랑부 렘넌트들. 여러분, 사랑부 렘넌트들이 어떤 렘넌트들인지 아시죠? 너무 귀한 렘넌트들이잖아요. 그 다음에 장애인, 여기를 우리가 치유해줘야 되겠다. 아무도 할 수 없거든요, 이거는. 제가 사랑부 렘넌트 만났는데 왜 만났냐면 전에 있던 교회에 제가 전에 교회에 있을 때 제가 교회에서 살았어요. 교회 방이 하나 있어가지고 집이 없어서 교회 방에서 살았는데 그 옆방이 뭘 하는 곳이었냐면 제가 있던 방이 있고 교회 별관이 방, 여러 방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저는 제일 끝방이었고 그 옆에 있는 세 개 방은 각각 뭘 하는 방이었냐면 사랑부 렘넌트들이 있는 방이었어요. 주간 보호 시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막 소리 지르거든요. 뭐 여러 가지로 막 이렇게 시끄러워. 그리고 막 엄청 막 이렇게 갑자기 나 방에 있는데 막 문 팍팍팍 두드리면서 막 이래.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항상 문 잠궈놓고 살았어. 언제 확 열고 막 들어와가지고 막 이렇게 무너뜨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항상 폐쇄적으로 살았다는. <laughs> 그래가지고 창문도 안 열고 문도 안 열고 막 이래가지고 살았는데, 근데 그 렘넌트들하고 같이 있으면서 참 너무 귀한 것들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얘들이 영적인 것은 알더라고. 영적인 것을 알더라고. 이러니까 그 복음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 거야. 너무 귀하지. 시간이 없으니까 길게 얘기는 못하지만 그 중에 한 명 렘넌트는 완전 사랑부 서밋이야. 그래가지고 수요 예배 할 때 제일 앞에 와서 앉는 거야. 주간보호를 하니까 수요 오전 예배를 그때 했거든. 수요 오전 예배 할 때 제일 앞에 앉아가지고 어, 제일 앞에 앉아서 메시지를 듣는데요.
김준호가 니하고 같이 있는 애가?
<laughs> 어떤 식으로 메시지를 듣느냐면 아멘을 제일 크게 하는 거야.
준호 들어와서 메시지 듣네.
<laughs> 그래서 반응이 진짜 그 리액션 엄청 오졌어. 그래갖고 막 아멘 제일 크게 한대. 근데 사랑부 렘넌트인데 좀 지적으로 막 이렇게 좀 안, 그, 안 맞다 생각할 수 있잖아. 아멘도 막 할 수 있거든. 근데 꼭 해야 될 포인트에서만 아멘을 해. 야, 너무 사실적으로 잘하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성도들이 봤을 때 자기가 부끄럽다 할 정도로. 왜냐하면 사람들이, 어른들이 아멘 잘 안 하거든. 근데 이 친구가 제일 앞에서 아멘 하니까 이 사람들이 부끄러운 거야. 처음에 웃다가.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목회자들이, 전도자들이 메시지 할 때 아멘 제대로 하면 진짜 힘나거든요. 영적인 힘 딱 생겨. 근데 잘 안 하거든. 이 친구가 아멘 제일 크게 하는 거야. 그러면서 막 계속 적어. 적는데 칠판에 있는 내용 가지고 아주 깨끗하게 잘 적는 거야. 이러면서 막. 그래가지고 그 담임, 지금 이제 담임 목사님이신데 그때 부목사님이셨는데 이 부목사님만 지나가면은 뭐라고 하냐면 남편 뭐 이래가지고 남편 뭐 이래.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그 주간보호센터 그 센터장님이 사모님이었거든. 그 사모님의 남편이라 이거야. 그래가지고 지나가면 목사님 보고 남편! 그래가지고 나보고도 이날 목사님 어디 가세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 불러. <laughs> 그래가지고 목사님 하면서 막 인사를 하는데 너무 재밌어. 그래서 목사님은 그 남편 목사님은 항상 이렇게 아, 나의 정체성을 확인시켜 주는구나. 나는 집사람의 남편이었지 <laughs> 하고 확인됐다는 거야. 아무도 할 수 없는 치유예요. 세상은 못 건드립니다. 세상은 건, 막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 일을 전도자에게, 이 일을 렘넌트에게 이렇게 해가지고 어디로 가라고 하는 것이냐? 시대를 치유하는 쪽으로 가라 이거예요. 어떤 시대 치유입니까? 우리가 해야 될 미션이 있거든요. 그래서 영적 질병 우리는 치유해야 되겠다. 그리고 삼 단체 때문에 나오는 후유증 막아야 되겠다. 그리고 문 닫는 교회를 살리고 치유해야 되겠다. 이거예요. 이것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게 오늘 진짜 이 부 예배 시간 되게 짧았거든. 근데 할, 그 정리할 게, 요약할 게 없어. 너무 하나하나가 다 중요해가지고 과학적, 의학적, 영적 치유를 해야 되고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맞아야 되거든. 근데 영적으로 해야 되고 성경적으로 해야 되고 그러면서도 이게 그냥 성경 그대로 하면 율법으로 되거든. 복음적으로 해야 돼. 하나님은 이 일할 사람에게 모든 응답과 증거를 주겠다는 거예요. 건강도 주고 모든 기적도 허락하고 문화도 허락하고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증거를 하나님이 다 주실 것이기 때문에 이거 찾아내고 누려라. 시대를 치유할 우리는 과학적, 의학적, 영적, 성경적, 복음적 치유.
이것을 가지고 영적 질병 치유하고 삼 단체와 저 종교 때문에 일어나는 후유증을 막고 문 닫는 교회를 살려내라. 이 일을 했던 대표적인 인물이 엘리야였단 말이에요. 엘리야 시대 어떤 응답 받았냐? 대표적인 시대 치유하는 응답을 받았어요. 개인을 치유하고 사회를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한 전도자였다. 우리가 이 응답 받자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지금 이 시대, 엘리야 시대는 우상 때문에 전부 다 병들어 있는 시대였거든요. 임금도 병들어 있죠. 왕비도 병들어 있죠. 엘리트들 다 병들어 있어요. 모든 백성들이 병들어 있어요. 후대가 병들어 있어요. 왜? 우상이 문화가 되어가지고 전 세계를 병들게, 온 나라를 병들게 하고 있으니까. 병든 시대를 치유하도록 한 사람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엘리야 한 사람이 영적인 어, 그 힘을 얻고 영적인 싸움을 한 거야. 이 병을 치유하는, 살리는 싸움, 치유하는 싸움, 영적인 싸움, 우상을 무너뜨리는 싸움. 이거 승리하고 시대적 사명을 붙잡았잖아. 제자 일으키는, 그쵸? 이렇게 하니까 하나님이 여기에 응답을 딱 주셨단 말이에요. 수많은 응답들이 따라오고 증거들이 따라왔는데 이 응답이 전부 무엇이었냐? 개인 치유하는 응답이었다. 사르밧 과부, 그리고 그 죽은 아들 살리는 응답이 일어났죠. 그러면서 현장과 나라를 살리는 응답으로 연결됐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시대와 미래를 치유하는 응답으로 왔단 말이죠. 오늘 우리는 이것을 약속으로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자, 말씀 마무리를 할게요. 그러면은 이것을 두고 우리는 뭘 해야 되겠냐면 치유에 대한 미션 붙잡아라. 무엇을 가지고 치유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미션을 이번 주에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은 그 다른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 치유하는 응답을 받으셔야 돼요. 이거는 뭔가 대단한 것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내가 일부 예배 때 결론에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는 집중이야. 진짜 예배 시간에 모든 것을 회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시간에 복음 때문에 감사해서 내 속에서 뭐 육신적으로 실제 눈물이 나든지 아니면 그냥 속에서 눈물이 나든지 상관없이 내가 진짜 복음 누리는 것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놀라워가지고 진짜 하나님과 통하는 눈물이 있다. 저는 이 사람 치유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 사람은 영혼, 마음 생각뿐만 아니라 육신도 치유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그렇게 되어보셨어요? 진짜 너무 은혜 받아가지고 속이 뜨거워지는, 진짜 가슴이 뜨거워지고 영적으로 뜨거워지는 체험해 보셨어요? 근데 체온이 좀만 올라가면 질병 떠나간다고 막 그러잖아, 그지? 그러니까 나는 그 응답을 받는 것 같아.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 앞에 내가 딱 서거든요.
아, 나는 정말 생을 걸고 예배 드리려고 해. 내가 모든 것에 대해서 막 다 잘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죠. 예배 뭐 엄청 잘 드린다, 모든 것에 대해서 뭐 모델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죠. 그러나 저는 뭐 남에게 보여주기 위해서라기보다 진짜 제가 하나님 앞에 서고 싶어요. 그게 제가 제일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부 예배 때 찬양하는데 너무 좋더라고. 이 부 예배 찬송하는데 전 찬송 부를 때 진짜 좋아요. 너무 좋아. 이 행복한데 사람들이 이걸 잘 모르더라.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 잘 모르는 찬송이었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래서 더 좋았어요. 이 귀한 찬송을 오랜만에 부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 즐겁게 안식할 날, 반갑고 좋은 날, 그, 그 찬송 사십삼 장이잖아요. 그 이 절 가사 보면은 복음의 밝은 빛은 온 세상 비추며 또 영생물이 흘러 시원케 하죠. 어, 그럼 맞나? 이 뒷부분. 그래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가사가 복음의 밝은 빛이 온 세상 비치는. 그러니까 이게 예배할 때 회복되는구나. 이거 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야. 제가 찬양 프로만 해도 한 시간씩 할 수 있는데 지금 시간 없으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서는 집중하고 예배할 때요, 모든 것 다 회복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오늘 그 이 부 예배 드리고 임마누엘 성전 뉴스 보는데 저는 뭐 사실 부산이니까 그 뭐 당연히 기도해야 되겠지만 우리 교회만큼, 우리 서울교회만큼 뭐 시급하게 마음에 막 크게 담기고 이런 걸 잘 몰랐어, 솔직히 말해서. 근데 오늘 뉴스 보는데 너무 마음에 담기는 거야. 여러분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전, 전 진짜 너무 충격받고 감동했어요. 그래서 위정희 목사님 인터뷰 보는데 나도 모르게 내가 눈물이 나는 거야. 그 눈물 참느라고 너무 고생했어. 결국 잘 못 참겠더라고. 그래서 이 위정희 목사님 그 고백하시는 그 내용을 듣고, 아니 사실 생각해보면 다른 교회잖아. 남의 교회 건축이야. 근데 거기에 자기의 생을 들이면서 헌신한 게, 그, 그 세상 떠나가신 후에 헌신에 대한 헌금을 이렇게 남긴 게, 아 진짜 너무 귀하고 멋있으시더라고. 그 언약의 한이 편지로 딱 전달되어가지고 그 따님 사모님의 편지로 전달되어가지고 오는데 그것도 제 마음에 너무 눈물로서 담겼어요. 그러고 나서 보니까 또 다른 많은 교회 목사님들이, 작은 교회 목사님들이 진짜 임마누엘 교회 성전을 위해서 생을 걸고 헌신하고 헌금하신 내용이 또 자막으로 올라와. 아, 나 걷잡을 수 없더라. 너무 감사하더라고. 이게 우리 다락방이지. 이게 우리 전도운동이지. 진짜 복음 사랑하는 전도자들, 저분들이 우리하고 같이 있구나. 너무 하나님께 감사해가지고, 아, 속이 진짜 너무 뜨겁더라고. 그러고 나서 찬송 부르는데 렘넌트에 일어나라 하는데 내 속에서 진짜 너무 눈물이 나왔어. 아, 뭐라고 표현을 못하겠더라고. 요 예배 시간이 여러분한테 누려지는 만큼요, 여러분 속에 있는 질병 다 떠나고 버려요. 저는 확신합니다.
모든 건강 회복되는 예배, 하나님 앞에 서는 예배, 자신을 치유하는 최고 응답이에요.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이 우상 무너뜨리는 영적 싸움해라, 엘리야가 했던 것처럼. 그러면 이 안에서 뭐가 나오냐면요, 여러분이 삶의 균형이 잡힙니다. 진짜 복음 누리면 어떻게 되냐, 영적인 규모가 잡혀요. 삶의 규모가 잡혀요. 그러니까 무너지는 삶이 치유가 돼요. 쫙 맞아진다니까. 이게 전도자의 삶이거든. 이걸 한 사람이 이렇게 해서 복음을 누리는, 자신을 가지고 복음, 자신에게 복음을 가지고 살리는 응답을 받은 사람이 두 번째, 현장에서 치유 운동에 대한 구체적인 체험을 하는 겁니다. 현장에서 이거 체험해 보세요. 지금 칠판 공간이 없어서, 화이트보드 공간이 없어서 길게 못 쓰겠다. 대상자를 두고 여러분이 분석해 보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주변에 병든 사람이 너무 많거든요. 숨어 있어요. 말 안 하고 숨어 있어. 근데 사실 진짜 병들어 있어. 심각하게 병들어 있거든. 이거 두고 기도하고 분석해 보세요. 그러면 어느 날 여러분한테 고백하는 타임이 와요. 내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 내가 이렇게 병들어 있다. 이게 딱 보인다니까. 그런데 여기에 말씀을 전달하는 거죠. 말씀을 대언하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복음 전달하니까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된 한 사람 살리는 것이 전체를 살리는 전도 운동으로 가는 것을 한번 체험해 보세요. 그러면 전체를 치유하는 역사로 벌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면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렸다. 그러면 여기에서 나오는 게 개인 치유, 현장 치유 다음에 뭐예요? 시대를 치유하는 그림이 보여요. 시대를 어떻게 치유할 것인가에 대한 그림이 보이는데 그것을 보고 씨비디아이피라고 한다고. 나는 세계를 어떻게 치유할 것이냐. 요렇게 지금 점점 심각하게 병들고 있는데, 점점 이렇게 해가지고 병들어 있는 게 세상인데, 그러면 이 병, 질병 가운데 시달리고 있는 사람들을 무엇을 가지고 살려낼 것이냐. 아니, 삼 단체에게, 삼 단체 때문에 오는 후유증과 영적인 질병을 어떻게 치유할 것이냐. 저 교회를 어떻게 치유할 것이냐. 거기에 대한 나에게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과 비전과 꿈이 나올 거예요. 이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응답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걸 두고 여러분들이 한 주간 동안 이제 무엇을 기도하셔야 되느냐? 여름 훈련 스케줄입니다. 많은 훈련들을 지금 우리가 그 이제 그 뭐 평소보다는 못하게 되었죠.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복해야 되는 내용들은 많이 있습니다. 당장 리더 수련은 이번 주에 있죠. 세계 렘넌트 본대 다음 주입니다. 그리고 그 끝, 어, 대회 끝나고 나면 저희 자체 집중훈련 할 거예요. 아직 뭐 구체적으로 논의는 하지 않았지만, 어, 대회 끝나고 나면 자체 수련회를 어, 코로나 이후에 조금 풀리면 그때는 가서 일박 이일로라도 금토 뭐 이용해서라든지 아니면 토일 이용해서라든지 뭐 어떻게든 할 거예요. 그러나 그 전에 여름 스케줄 속에서도 더블유알씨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에게 정리하고 적용하는 자체 집중훈련을 하긴 할 겁니다.
그리고 뭐 여러분 개인적으로 집중하는 시간 가져야 되겠죠. 다락방도 해야 되겠죠. 다락방 교회 다니는데 다락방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있잖아. 그 사람들 중직자 자녀, 목회자 자녀도 중에 많다니까. 그래서 이번 하반기에는 여름 그 방학 끝나고 나면 이거 하려고 다락방 사각지대에 있었던 사람들 다 다락방 하도록. 본인이 싫다면 어쩔 수 없는데 할만하다 하면은 진짜 다 붙으려고. 반별 다락방 있지만 그 외에도 일 대일 다락방 필요하면 현장에서 딱 붙으려고. 막 계속 안 하더라도 단기로라도. 목표는 뭐냐? 현장에서 불신자 살린 다락방 여는 것이. 이걸 두고 우리는 기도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이번 주간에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치유에 대한 미션을 가지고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세상을 치유하고 시대를 치유하는 엘리야 시대에 있었던 그 응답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은혜를 여러분 받게 되시기를 오늘 밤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 분 더 해버렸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더 힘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우리 사명자 렘넌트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강단에 주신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취되는 은혜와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이 나에게 능력이며 복음이 나에게 생명임을 현장에서 자신을 치유하는 여정 속에 발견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복음을 가지고 병들어 있는 현장과 세계와 미래를 치유하도록 응답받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학업도 기능도 건강도 만남도 인간관계 모든 인성도 치유되는 역사 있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모든 질병과 문제와 저주와 재앙을 갖다주는 사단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 밤에 완전히 결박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